자, 그래서 오늘 해볼 빅토리아3 국가는 어떤 국가냐? 필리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문화에 필리핀이 있고요, 에스파냐가 있어요. 이중명맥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우리 78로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빅토리아3를 스타트합니다. 필리핀 인게임으로 들어왔고요. 시작부터 스페인의 괴뢰국으로 스타트를 하는데요. 색깔이 지금 스페인과 똑같은 색깔이죠. 즉 바로 독립하는 거 아니면은 자율성을 두 개나 증가시켜야지 독립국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는 건 조선과 비슷하게 첫 시작 과제가 무엇이냐? 독립이죠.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스페인을 어떻게든 화나게 만들어야 돼요. 필리핀이 정권시 요청을 하면 스페인이 거절하니까 독립 열망이 늘 거고요. 이런 식으로. 자, 시장 운영권 요청을 하면은 거절할 테니까 또 오릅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에스파냐한테 관계 훼손을 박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한테 이 독립보장을 받아 놓으면 좋거든요. 에스파냐랑 사이가 안 좋은 나라, 프랑스, 프로이센, 러시아가 약간 별로 안 좋아하니까 프랑스한테 한번 받으려고 노력해보고요. 러시아한테 받으려고 노력해봅시다. 그리고 에스파냐에 뭐 다 할 거 없죠? 네, 할 거 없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필리핀의 초반 체급 GDP는 1.7M 마이너니까 그러려니 합시다. 식자율은 생각보다 높은 24.2%. 유럽 국가의 괴뢰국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식자율이 높아요. 조선의 식자율이 이것보다 낮지 않나? 네, 조선 식자율이 9.9%인데 생각보다 애들이 글을 잘 읽습니다. 생활 수준은 8.9, 인구는 340만입니다. 생각보다는 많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최소한 나라 시장이 굴러갈 정도는 됩니다. 자, 연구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제 기억에 스페인 연구 따라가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생산이 조면기가 열려 있어요. 예비인구까지 열려 있습니다. 나폴레옹 전쟁 지금 기술 전파 받고 있어요. 세상에 사회에서 식민화까지 열려 있어요. 이약하고야 낭만주의가 열려 있습니다. 키야, 이게 바로 필리핀이다. 예, 같은 괴뢰국이라도 이제 청나라의 괴뢰국이냐, 이 스페인의 괴뢰국이냐에 따라가지고 이 처우가 굉장히 다릅니다. 이 필리핀 생각보다 괜찮다. 그리고 심지어 국교도, 그러니까 종교 수저 같은 게 있거든요. 이 국교가 이상한 종교면은 종교 수용도 마이너스가 붙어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까톨릭이에요. 주류 문화의 유럽 명맥까지 있어가지고 유럽 쪽 확장, 그리고 유럽으로부터 이민까지 충분히 받기가 가능합니다. 자, 일단 연구로 지금 제일 필요한 거 전열보병이랑 이 낭만주의까지 열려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데? 그러면은 대기압 엔진을 먼저 열긴 좀 그렇고 대중정보 전달을 먼저 엽시다. 자, 그리고 게임 스타트. 아, 건설을 참 안 했지 우리. 지금 딱 보니까 농장만 많고 이게 뭐가 없네요. 행정력도 지금 마이너스고, 일단은 에스파냐 시장이니까 행정청사 수납형 서랍장으로 해가지고 종이를 써주도록 하고요. 무화과 가순으로 해가지고 과일도 조금 뽑아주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우리 시장은 에스파냐 시장이니까 우리 본토에 건물이 없어도 충족이 돼요. 우리 수도가 마닐라구나. 인구가 다 골고루 퍼져 있나요? 아, 마닐라에 이제 집중되어 있는 모습이다. Province는 3개. 3개면은 오히려 좋은데? 섬이 많아가지고 좀 잘게 나눴으면 어쩔까 싶었는데 딱 3개로 큼지막하게 나눴네요. 자, 우리 건설 부분 없으니까 일단 공구 짓고요. 종이공장 짓고 나무랑 철 지으면 됩니다. 그리고 돈이 좀 남으니까요. 건설 부분 하나만 먼저 지어줄게요. 자, 우리의 독립 열망이 늘고 있는지 줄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지금 평범하죠? 에스파냐가 우리 관계를 개선하고 있다는 게 약간 걸리긴 하지만 그럴 수 있죠. 아, 그리고 권위가 남으니까요. 사회이동 장려를 다 박아 놓읍시다. 어차피 초반에는 칙령으로 권위 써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녹지확충이 아니라 징병활동 박아가지고 우리 군사력 조금 뻥튀기를 시켜놓을까요? 전열보병이니까 뭐 상륙 정도는 무난하게 막을 것 같고요. 상륙을 이따 막아야 되니까 군대를 좀 분할을 해놓겠습니다. 디시전이나 일지 있냐고? 필리핀은 딱히 없을걸? 네, 고유 일지는 없고요. 자, 이베리아가 가능합니다. 이베리아가 왜 가능하냐? 주류 문화에 에스파냐가 있어가지고 <laughs> 이베리아가 가능해요. 우리도 나름 스페인 국가야. 이베리아에 적합한 주인 필리핀으로 나라를 발전시켜 봅시다. 그리고 정부가 지주가 51%, 그리고 지식인이 생각보다 높고요. 소시민도 생각보다 높네요. 법은 간섭주의 스타트야? 뭐야 이 나라? 간섭주의 스타트라고? 아시아 국가가 럴프가 심지어 과두정? 럴프가 세상에 이렇게 좋은 나라가 심지어 소작인이 하긴 간섭주의니까 당연히 있겠죠. 와우, 국교의 종교학교가 살짝 걸리긴 하는데 야, 기가 막히는데? 노예무역이 그냥 달려있는 게 조금 아쉽네. 노예제가 있구나. 그리고 대통령제, 아, 이것도 살짝 아쉬워. 하지만 이게 어디야? 심지어 전문직업군이야. 세상에 이렇게 좋은 나라가 없습니다. 일단 초반에 급하게 바꿔야 할 법은 없어요. 왜냐면 고립주의도 아니고요, 농노제도 아니고요, 전통주의도 아닙니다. 제가 그때 말했었나요? 빅토에서 바꿔야 되는 최우선적인 세 가지, 농노제, 고립주의, 그리고 전통주의입니다. 이거 세 개가 전부 다 열려 있어요. 우리 지도자가 현재 지주 중도파인데 개인적으로 제가 대통령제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냥 군주정으로 가든가 신정국가로 가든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신정국가로 갈까 군주정으로 갈까? 아, 고민되는데? 아, 둘 다 나쁘지 않아. 최근에 신정국가 자주 했으니까 군주제 가자고? 그것도 맞는 말 같긴 해. 군주정 가자. 나라를 발전시켜. 정부를 향한 지주의 탄원 농본주의를 제정하라. 미친 소리 하지마. 필리핀 왕국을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외교에서 우리 독립열망 늘고 있어, 늘고 있어. 아, 좋아 좋아. 이렇게 독립열망이 늘고 있는 게 좋은 겁니다. 에스파냐랑 뭔가 외교가 있나요? 아, 에스파냐랑 지금 사국동맹 조약 때문에 방해 조약에 달려 있어가지고 지금 영국의 독립보장은 못 받습니다. 프랑스도 아마 같이 달려있겠죠? 그러면은 러시아한테 독립보장을 받든가 해야 되는데 안 해주네요. 프로이센도 안 해주네요. 큰일 났다. 독립보장 해주는 나라가 없어. 어떡해. 청나라? 청나라도 안 해줘. 근데 사실 전열보병이라 가지고 우리 혼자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유럽 열강들이 에스파냐 친해가지고 독보를 안 해준다. 야. 일단 영국이랑 관계선 받고 프랑스랑 관계선 박아. 총독 지도자의 신중함 달려있다고? 그러네. 이게 악명 생성 마이너스가 있어가지고 진짜 좋은 버프긴 하거든요. 빨리빨리 독립을 해야만 해. 에스파냐한테 독립을 요구하려면은 생각보다 좀 걸립니다.
심지어 지금 우리는 외교권도 없어요. 우리 마음대로 전쟁도 못합니다. 여기 밑에 있는 친구 요 민다나오 지역을 칠 수도 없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나라를 발전시켜야 돼요. 자, 독립열망이 자율성 확대를 요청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에스파냐한테 자율성 확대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파냐는 근데 수락하지 않을 것임이라 하네요. 자, 확대를 거부하면서 독립열망이 더 늘었죠. 독립열망이 늘면 늘수록 좋다. 그리고 외교로 이제 자율성 증가를 요청이 가능합니다. 네덜란드가 에스파냐 편을 든다고 하는데 어떻게 상륙 방어만 잘하면 되거든요? 할 수 있지 않을까? 자율성 증가시켜. 덤벼 이 자식아. 마, 우리가 에스파냐다. 군사 징집해. 예산 최대로. 예산 최대로 하니까 나라가 망하려니. 소비세를 과일에 매겨, 담배에 매겨. 그리고 경험론을 열어. 환심사기. 동인도 회사가 특약 주면 온다고? 아 그래? 동인도가 또 됐다 센데? 살짝 아껴. 일단 자율성 증가만 하고 그 다음에 독립해. 가자 가자. 니까짓 게 상륙을 한다고? 지금 시장이 분리돼가지고 잠깐 나라가 망하려 하는데 건설 잠깐 쉽시다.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막아 막아. 막을 수 있지. 그래 막아 막아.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에스파냐가 초반에 해군이 없거든요. 자, 군주정이 통과되면서 우리 안토니오 살라자르 가스티오 아저씨, 초반에 있던 그 대통령 아저씨가 군주가 됐고요. 향토방위군 제정해. 에스파냐로부터 자율성을 확대시켜. 일단은 자율성 올려가지고 에스파냐 시장에서 조금 빨아먹다가 갑시다. 아 좋아요. 우리 스페인에 지금 상륙을 전부 다 몰아냈고요. 이대로 버티면 이깁니다. 자율성 증가랑 독립 목표는 우리 본토만 지키면은 해결이 되는 목표다 보니까 이대로 버티면 돼요. 근데 그 전에 나라가 파산할 것 같아. 나라 있는 게 없어. 크아. 그 와중에 향토방위군은 3번 연속 실패해가지고 실패했고 젠장. 그럴 수 있죠. 자선병원은 성능이 쓰레기인데 인도조세도 딱히고. 야, 나라가 법이 너무 선진적이라 가지고 바꿀 게 없어. 어떡해. 야, 지식인 넣어도 지금 이거 유지되냐? 유지되네. 신앙의 자유? 신앙의 자유 한번 가봐. 자, 포르투갈 전쟁 목표가 단행됐다고? 포르투갈이 적이었어? 지금 알았네. 자, 스페인의 현재 항복도가 내려가고 있죠. 아주 좋소, 아주 좋소. 자, 그리고 에스파냐 뭐 못합니다. 에스파냐가 초반에 해군이 생각보다 적어요. 지금 10개 있는 거 보이시나요? 아마 포르투갈보다 적을걸? 아니구나, 포르투갈이랑 비슷하구나. 어쨌든 에스파냐가 그렇게 초반에 강한 나라가 절대 아니기 때문에 독립이나 자율성 확대 같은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라가 빚으로 망할 것 같은데? 이거 파산 한번 해야 할 듯? 연구로 주식거래 열고요. 영국 내전 나와서 뭐야? 심지어 내전파가 이기는데? 야, 프롤레타리아 봉기 뭔데? 자, 그리고 에스파냐로부터 자율성 확대를 합니다. 이제 다음에 독립 요구 해가지고 독립하면 돼요. 근데 나 왜 러시아랑 전쟁 중이냐? 러시아가 끼어들었었니? 몰랐네. 평화에? 좋아요. 5년 뒤에 독립하면 됩니다. 이 나라 근데 빚이 너무 쓰레기같이 많은데? 그냥 파산 한번 시원하게 합시다. 자, 그리고 우리 밑에 있는 나라를 이제부터 전쟁으로 먹기가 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율성을 올린 이유고요.
먹으러 가자. 우리는 무려 무려 굉장히 강한 전열 보병이기 때문에 상대 이런 비정규 보병들 바로 그냥 갈아 마시기가 가능하다. 이 전열 보병과 비정규 보병의 차이는 그만큼 그만큼 큽니다. 우리가 일단은 유럽 명맥을 활용하는 것도 좋지만 뭐다? 동남아 쪽 명맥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동남아 쪽 친구들 다 먹긴 해야 돼요. 그리고 영국이 보니까 지금 내전이 졌어요. 왕이 바뀌었습니다. 황제 찰스 갤로웨이가 누구야? 프랑스는 공화국이네? 원래 공화국이었나? 프로이센도 내전, 오스트리아도 내전. 아, 국민의 봄 이벤트 때문에 지금 나라들 다 개판인 것 같은데? 자, 일단 동남아를 먹어 가자. 자, 마긴다나오 영토 정복 완료. 아, 이미 편입주네요. 좋은데? 자, 그리고 문제는 우리가 해군이 없어가지고 다른 지역을 못 간다는 거네. 여기가 육로로 이어져 있나? 이어져 있다. 이어져 있다. 들어가 들어가. 동남아를 무너뜨려. 어쨌든 먹었어요. 아, 주정복을 하나만 걸었네. 나 실수로. 잠깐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나중에 먹어. 야, 브루나이도 먹으러 가. 어차피 이거 먹어봤자 악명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자, 그 와중에 신앙의 자유가 통과됐고요. 비방기사 억압해. 자, 법이 생각보다 좋은데? 야, 국교가 이렇게 잘 해체가 된다고? 야, 종교학교를 공립학교를 바꿀 수가 있어? 정치가 46%. 자, 브루나이까지 먹으러 가. 그리고 여기 편입해. 편입 10년밖에 안 걸려. 한국이 중국 먹는 거랑 다를 바 없고 친국가로비 대영제국 너무나 좋고요. 독립보장을 받기는 힘드네. 군사지원까지는 받을 수 있다. 군사지원 받을 수 있는 건 좋은데? 나 투자권 줄까? 싫어해? 어쩌라는 거야 그럼? 오스트리아 합쳐졌어. 와우. 이번에 합중국 루트가 아니신가 이 친구? 에스파냐 사이 안 좋은 나라가 없네. 이 자식 외교질을 왜 이렇게 잘해? 자, 어쨌든 브루나이나 먹으러 갑시다. 권위가 부족하다니까 징병활동을 좀 없애주고. 이렇게 브루나이를 굉장히 굉장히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나라 필리핀밖에 없죠. 브루나이 단행 완료. 연구로 주식거래가 열렸고, 대기압 엔진까지 열어. 우리 공장은 잘 건설되고 있나요? <laughs> 공장 굉장히 느리구만. 일단은 땅이 다 있는 나라들은 전부 다 먹읍시다. 일단 먹어야 돼요. 개걸스럽게 다 먹어치워. 부릉왕까지 먹어. 네덜란드 소나기에서 구해달라는 동남아의 정당한 요청을 받고 달려가는 중. 좋아요, 좋아요. 나라를 발전시키고 전쟁을 하고 독립을 준비하다 보면은 강해진다. 그리고 스페인과의 독립전쟁이 3년 정도 남았거든요. 그때까지 힘을 좀 아낍시다. 자, 부릉왕까지 먹었고 편입은 다 했나요? 안 했네. 행정력이 모자라. 지어. 자, 그리고 부릉왕 주가 두 개였어? 젠장. 당연히 하나일 줄. 구타이까지 먹어. 너는 주가 하나지. 그래. 자, 네덜란드가 방위조약을 맺자. 싫은데? 네덜란드도 동인도를 해체시켜야 되기 때문에 언젠가는 내가 해줄 이유가 없지. 자, 구따이와 전쟁 스타트하고 땅을 먹고 입법 실패했고 이건 별론데? 자, 보르네오 동부를 장악합니다. 나머지는 다 무난하게 돼가고 있네요. 좋아요, 좋아요. 입법 실패 어쩌라고. 근데 아싸리 지금 파산 한번 하면 좋겠는데 이게 말이죠. 돈이 지금 마이너스면은 이따 전쟁할 때 분명 돈이 없거든요. 일단 땅을 넓혀. 지금 독립열망이 98 나쁘지 않고요.
100까지 올려놨고 계속 확장을 해. 확장을. 합병 완료. 편입 박아. 행정력이 부족해 지어. 그래, 나라에 돈이 없다. 얘들아 돈이 없어요. 살려줘. 서비스 하나 매겨야겠는데? 이제 2년 뒤에 독립을 하면 되거든요. 아마 남방은 청나라 괴뢰국이라 가지고 못 먹고. 그래. 최대한 최대한 나라를 발전시킵시다. 종이공장 지어지고 이제 또 무기공장도 필요하거든요. 목재도 없네. 목재가 없으시면은 목재를 지어. 일단 독립을 하지 못하면 이 나라는 망합니다. 뭐 열강들이 도와줄진 모르겠지만 관계 개선은 박아놓는 게 좋죠. 영국은 그 와중에 내전 한번 나가시고 관계 초기화됐네. 나라를 발전시켜. 인구 450만 초반보다 좀 늘었고 GDP도 3.8M 초반보다 늘었어요. 좋습니다. 나름 발전하고 있어. 한잔해. 심지어 우리 필리핀 지금 승인 국가입니다. 미승인국 아니에요. 승인 받을 필요가 없어 이 나라. 아주 좋어, 아주 좋어. 그리고 간섭주의라 가지고 돈도 투자 원천금도 굉장히 잘 깔려 있고 민간 건설은 뭐 무역서를 깔고 있냐. 자, 집약적 농업 알아서 열렸고요. 기술 전파도 아주 잘 받고 있습니다. 이제 독립할 때가 얼마 안 남았어 친구들. 힘을 내. 이제 독립을 향해 나아가야 돼. 이해 선언을 이제 이베리아에다가 좀 박아주고요. 독립할 때 열강 지지 받아가지고 이베리아 땅 하나 먹으면 참 좋은데 어떻게 도와줄 나라 없나? 영국형 독립보장 안 해줘요? 안 해주고. 러시아형 독립보장 안 해줘요? 안 해주고. 프로이센형 독립보장 안 해줘요? 안 해주고. 해주는 놈이 없네. 야, 근데 생각보다 나라에 돈이 잘 벌린다. 이 나라 뭐냐? 금방 흑자 되는데? 그 와중에 영국은 청나라 다시 한번 치는 중? 아까 아편전쟁 하지 않았나? 아, 내전 나가지고 전쟁 쿨타임이 돌았구나. 자, 우리 본토주에 전부 다 징병활동 박아. 이제 전쟁을 할 차례야 친구들. 그냥 부대 한 2개 정도면은 충분히 막을만 하지 않을까? 자, 외교에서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요구하면은 러시아가 스페인 편을 든다 하지만, 포르투갈이 스페인 편을 든다 하지만 네가 상륙 어떻게 할 건데 이 자식아. 독립을 요구해. 나라가 도와준다는데 누가? 네덜란드가? 주양도로? 그건 좀. 일단 혹시 모르니까 동인도 불러. 특약 드려. 자, 러시아가 에스파냐 편에 붙었고요. 일단 독립만 해. 열강이 도와주는 독립전쟁도 아니니까 딱 독립만 합시다. 가자 친구들. 우리 영토만 지키면 독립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경목이 모자라. 경목을 생산해. 우리 나름 이제 필요한 거는 조금 지었어요. 무기랑 화포도 없긴 한데 진짜 필수적인 건 했습니다. 이러면 충분히 독립할 수 있어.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에스파냐는 해군도 적고요. 이 동인도라는 어그로꾼도 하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독립을 해. 이 괴뢰국 국가는 뭐라고요? 일단 독립을 해야지 나라가 살아납니다. 물론 자율성 단계가 오르면은 굳이 굳이 독립을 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저는 어지간하면 독립을 하고요. 괴뢰국 플레이도 딱히 안 좋아해가지고 진짜 어지간해서는 독립을 합니다. 자, 스페인의 항복도 마이너스 74. 그리고 우리의 필리핀이 독립을 합니다. 드디어 독립 국가예요. 좋아요, 좋아요.